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일서 4장 7절 말씀. 살벌한 세상 속에서 그나마 살만한 이유는 사랑 때문이다. 많은 관계 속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아껴주는 마음. 그 사랑이 우리 평생 살 수 있는 힘의 원천이다. 사람은 사랑으로 잉태해서 사랑으로 태어나서 사랑을 먹고 평생을 살아간다. 부부간에 혹 부모와 자녀 간에, 가족과 이웃 친구들과 서로를 위해 주는 끈끈한 마음이 고단한 삶 속에서도 큰 위로가 되어 우리를 일으킨다. 죽어가는 어린 딸에게 신장을 이식해주고 병상에 누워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며 환하게 웃는 아버지를 찍은 사진을 보았다. 그는 마치 자신이 신장을 줄 수 있었던 것이 너무 감사한 것 같은 표정이었다. 조금도 자신의 희생을 힘들게 여기거나 억울해하지 않는 모습이었다. 무엇이 그것을 가능케 했을까? 나는 그것이 사랑이라고 결론을 지었다. 사랑하는 딸을 위해서라면 자기 전부를 주는 것을 아깝게 여기지 않는 아버지의 사랑이 그것을 가능케 한 것이다. 죄인을 향한 주님의 사랑이 그러하다. 죄로 인해 멸망할 죄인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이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죽는 데까지 내어주신 것이다. 마지못해서나 억지로가 아닌 스스로 죽는 데 내어주신 주님. 그 주님의 사랑이 죄인의 차갑고 완고한 마음을 녹이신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기라보다 사랑 그 자체이시다. 이기적이고 계산적인 우리 마음속에 가족을 사랑하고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사랑은 하나님이 부어주신 것이다. 죄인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 복음으로 우리에게 부어졌다. 차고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며 그 사랑을 쫓아 사랑을 실천하여 살아가는 것이 왜 마땅하지 않겠는가? 우선준 목사님의 묵상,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 이었습니다.